마동석이 시리즈물로 제작하고 있는 범죄도시의 2편 범죄도시2가 5월 18일 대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나쁜 놈들을 싹 쓸어버리는 통쾌한 액션과 함께 신스틸러로서 스크린을 장악하는 손석구가 화제의 중심에 서고 있는데요. 오늘은 배우 손석구에 대해 집중 탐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손석구는 1983년 2월 7일생으로 한국 나이로 올해 40살입니다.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고 키 178cm에 몸무게 80kg, B형의 가족관계는 부모님과 2살 어린 남동생이 있습니다. 손석구는 배우이기도 하지만 대전광역시 유성구의 공작기계 전문 제조업체인 GOMT의 대표이사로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인 손종관 씨가 손석구가 운영하는 회사의 전신인 남선정공의 대표이사장으로 알려졌습니다. 손석구는 중학생 때 미국으로 조기 유학을 간 뒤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육군 자이툰 부대 병장으로 만기 전역을 했습니다. 군복무를 이라크 자이툰 부대 3진 2차 병력으로 자원해서 갔다 왔습니다. 보병을 단 한 명 뽑는 치열한 경쟁률로 나중에 연기 오디션을 보면서도 그렇게 치열한 경쟁률은 뚫어본 적이 없다고 인터뷰한 적이 있습니다. 원래는 다큐멘터리 감독이 꿈이었으나 군 생활을 하면서 다른 걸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동생이 있는 캐나다로 갔고 거기서 농구 선수를 꿈꾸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연기를 배우게 됐고 연기가 좋아서 캐나다에서 연기를 2년 더 하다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중학교 때 유학길에 올라 10년간 미국 시카고에서 미술과 영화를 공부했고 시카고 예술대학에도 다녔습니다. 캐나다에서 연기를 더 공부했고 비자 만료로 한국에 들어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후에는 연극을 했는데 본인이 남자 주인공 및 미술 감독을 맡았던 연극 사랑이 불탄다를 계기로 미드 센스팔에 캐스팅되어 데뷔하게 되었습니다. 2014년 영화 마담 뺑덕에서 도박장 덩치 이 단역을 맡은 것이 스크린 데뷔의 시작이었습니다. 2018년 tvN 드라마 마더에서 소름 끼치는 악역 이설악을 잘 소화하면서 대중들에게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2019년 tvN 드라마 60일 지정생존자에서 대통령 비서실장 차영진 역으로 출연하면서 인지도를 크게 올렸습니다. 2019년에 가수 거미의 혼자 뮤직비디오에 출연한 독특한 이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소름 돋는 연기력을 보여주는 손석구는 라이징 스타인 만큼 크게 두 가지 논란에 휩싸였었는데요. 첫 번째 논란은 연극 관크 논란입니다. 2019년 8월 15일 60일 지정생존자에 함께 출연한 배우 강한나, 오희원과 함께 같은 드라마에 출연한 김주원을 응원하기 위해 서울 아트원 시어터에서 상연 중인 연극 프라이드를 관람하였습니다.
관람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서 세 사람은 공연 중 다른 사람들의 관람을 방해하는 이른바 관크를 했다는 후기가 다수 올라왔습니다. 해당 글에 따르면 연극 프라이드는 전체적으로 무거운 분위기인데 세 사람은 웃을 장면이 아닌 곳에서 크게 웃음을 터뜨리는가 하면 극중 객석으로 카메라를 넘기는 장면이 등장하자 함께 V자 포즈를 취하고 기지개를 켜고 몸을 지속적으로 앞으로 숙여 시야를 방해하는 등의 행동을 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논란이 일자 강한나와 오혜원이 자신의 SNS에 사과문을 올렸으나 손석구는 SNS를 통해 부끄러운 관람을 하지 않았다며 몇몇 관객분들의 그릇된 주인의식과 강압적이고 폭력적으로 변질된 공연 문화가 오해를 넘어 거짓을 양산하는 것이 당황스럽다는 자신의 입장문을 올렸습니다. 연극을 관람하고 난 다음 날인 16일 손석구는 논란이 쉽게 가라앉지 않는 것 같아 더 이상 피해보시는 주변 분들 없도록 글 올린다며 어제 저와 제 친구들이 몰상식한 공연 관람 자세로 공연을 망쳤으니 사과를 하라는 요구가 있었고 그로 인해 기사까지 났다. 연극을 즐기고 아끼는 사람으로서 부끄러운 관람을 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이어 파란 하늘을 보고 다들 즐거워할 때 누군가는 기억에 따라 눈물이 날 수도 있겠죠. 흐린 날 내리는 비를 보고 들뜨는 사람도 물론 있을 거고요. 다만 다수의 피해가지 않으면서도 제 권리라고 생각되는 만큼은 조용히 울고 조용히 울었다면서 몇몇 관객분들의 주인의식과 편협하고 강압적이며 폭력적이기까지 한 변질된 공연 관람 문화가 오해를 넘어 거짓 양산까지 만드는 과정이 당황스럽지만 이 이상의 반박도 사과도 하지 않겠다. 자잘하고 소모적이 될 수밖에 없는 논쟁은 서로에게 좋지 않다고 느껴서다. 듣고 싶은 말이 아니어서 실망하고 안타까워하실 팬분들께는 잘잘못을 떠나 너무 죄송한 마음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를 두고 손석구 관크 맞는 행동인가? 시체 관람만 공연 매너인가? 로 나뉘어 찬반 여론이 형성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손석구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2017년 12월 영화관에서 앞좌석 머리 부분에 신발을 신은 채 발을 올린 글을 남겨 또 한 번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텅 빈 영화관이긴 했지만 영화관에서 매번 좌석을 닦거나 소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는 명백한 관크라는 이야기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손석구를 둘러싼 또 하나의 논란은 바로 학교폭력 논란입니다. 2021년 8월 31일 신원 미상의 네티즌 A가 손석구의 학교폭력을 고발합니다라는 이름의 트위터 계정으로 학창시절 손석구가 학교폭력을 주도했던 인물이라고 주장하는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네티즌 A는 손석구가 매일같이 폭력을 행사했으며 피해자 중에 98년 대전 대덕고 집단 괴롭힘 사건의 피해자가 있다고 했고 피해자를 중학교 때 괴롭히던 가해자 중에 손석구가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결국 손석구의 무리의 갈등이 생겨 손석구가 크게 낙담하여 졸업을 수개월 앞두고 자퇴했다는 비교적 자세한 글이었습니다.
해당 네티즌은 손석구로 보이는 인물과 함께 찍은 사진까지 공개하며 자세한 글을 남겼습니다. 손석구는 9월 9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학교 폭력 논란에 대해 직접 해명을 했는데요. 꼭 나누고 싶은 말이 있어 인스타 계정을 복원하였습니다라는 구절로 시작하는 장문의 글을 게재했습니다. 손석구는 최근 불거진 자신의 학교 폭력 의혹에 대해 근거도 피해자도 명시하지 않은 익명의 글에 굳이 나는 그런 적 없다와 같은 반박 설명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라며 적어도 저 자신은 제가 자라온 환경을 알며 저를 키워주신 부모님께 떳떳하다는 말씀 정도만 드리겠습니다라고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이어 다음 날부터 올라오는 기사의 양에 사실 여부를 떠나 위축되는 자신을 느꼈습니다라며 비방과 조롱 섞인 글들, 어색해진 대인관계에서 오는 위축도 있었지만 어느새 이런 오해를 받는 데는 내게도 잘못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에 자신을 의심하기 시작하는 스스로에게 가장 위축되었습니다라고 호소했습니다. 스스로 위축되는 자신한테 문제의식을 느낀 손석구는 온라인 여론이 곧 힘이 된 시대에서 익명이 던지는 몇 글자는 때론 번호판 없는 뺑소니 차와 같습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를 생각해봐야 할 사회적 문제로 여긴 손석구는 구체적인 자료들을 수집하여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하였습니다. 결과가 나오는데 다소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 문제의식에 공감하시는 분들은 관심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라고 법적 대응을 알렸습니다. 해당 논란은 아직 수사 중으로 결과가 나오지 않았지만 손석구가 자신을 둘러싼 논란을 회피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해명하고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하는 문제입니다. 뛰어난 연기력을 가진 배우인 만큼 여러 가지 논란이 많지만 손석구가 이에 적극적으로 해명하는 태도는 매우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손석구의 활동에도 많은 관심을 주시길 바라며 이상 고추 먹고 맴맴 통신 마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